자, 17번이야. 부등식 3배의 코사인의 4분의 파이의 x 플러스 2 더하기 2배의 코사인의 제곱의 4분의 파이 x가 3보다 크다를 만족시키는 20 이하의 모든 자연수 x의 값의 합을 물어보지. 됐지? 자, 일단 위에 있는 식을 조금 다시 정리해보자. 3배의 코사인의 파이를 한번 분배가 가능하지. 코사인의 4분의 파이를 분배하면 파이의 x 더하기 2파이가 되고 더하기 2배의 코사인의 제곱이지. 코사인의 제곱에 4분의 파이의 x고 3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다. 자, 근데 여기 있는 4는 4분의 파이 x와 4분의 2파이로 뭐 왼쪽 오른쪽 묶는 게 가능하지. 그리고 오른쪽을 묶으면서 4분의 2파이, 즉 2분의 파이가 나오지. 그래서 3배의 코사인의 얼마? 오른쪽을 묶어버리면 4분의 2파이, 즉 2분의 파이 더하기 왼쪽을 묶어버리면 4분의 파이 x로 쓸 수 있고 더하기 2배의 우리는 2분의 파이에 의해서 각이 변환될 거야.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뀌겠지. 그러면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꾸니까 코사인 제곱을 사인 제곱으로 바꿔두자. 어떻게? 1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에 4분의 파이 x로 이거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다. 이렇게 적어두면 되겠지. 됐나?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뭐 각변환을 해주면 되지. 2분의 파이가 있고 여기는 2분의 파이에 대해서 3배의 코사인의 2분의 파이는 코사인이 뭘로 바뀌어? 사인으로 바뀌겠지. 뭐 곱하기 1이니까 홀수니까 사인으로 바뀔 거고 2분의 파이는 2분의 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 x라고 하는 거 어디 2, 4분면의 각이지. 그럼 올사잖아. 사인이 플러스인데 코사인은 음이지. 음이니까 뭐 마이너스, 즉 얘의 부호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앞에 붙여주면 되지. 맞지? 그럼 마이너스 3의 사인에 얼마? 4분의 파이의 x라고 쓰면 된다고. 그 다음에 2를 분배하면 되지. 더하기 2배의 2 더하기 마이너스 2배의 사인의 제곱에 4분의 파이의 x이고 그 다음 뭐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다. 자, 좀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버리면 마이너스 2배의 사인의 제곱에 4분의 파이의 x 마이너스 3배의 사인의 4분의 파이의 x에다가 2랑 마이너스 3 하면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 양쪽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2배의 사인의 제곱에 4분의 파이 x 더하기 3배의 사인의 4분의 파이 x 더하기 1이 0보다 작다. 됐어? 그럼 1, 2, 1, 1, 2, 1은 2, 1은 1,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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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이 되지. 맞지? 자, 근데 우리는 사인의 제곱의 4분의 파이가 있다 보니까 일단 이 자리를 치환을 해서 뭐 인수분해 해버리는 게 조금 더 깔끔할 것 같아. 똑같긴 하지. 사인의 4분의 파이 x를 한 문자 t로 넣어버리면 2t의 제곱 플러스 3t 플러스 1이거든.
방금 했던 거야, 실제로는. 그래서 1, 2, 1, 1, 2, 1은 2, 1, 1, 1. 맞지? 풀풀 해버리면 되지. 그래서 얘는 t 플러스 1 그리고 2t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 그럼 사이 범위지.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2분의 1이네. 그럼 t라는 i가 어디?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t자리에 다시 얼마? 사인의 4분의 파이 x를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뭐? 사인의 4분의 파이의 x라는 i가 그 다음 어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대. 그럼 우린 얘를 찾으면 되잖아. 그러면 사인의 4분의 파이 x의 그래프를 그려도 되고 아니면 차라리 4분의 파이 x를 또 다른 문자 적당한 a로 둬버려. 그래서 sin a의 값이 얼마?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2분의 1 사이인 그런 a 값을 한번 찾아보자고. 맞지? 자, 그 다음에 a를 한꺼번에 풀려고 하는 거야. 자, 그럼 우리는 뭐? 사인의 그래프를 그냥 그려버리면 되지. 마이너스 1부터 sin a가 마이너스 2분의 1 그리고 a라고 하는 건 4분의 파이의 x라고. 자, 그럼 sin a라고 하는 건 그냥 원래 sin x 그래프 그리면 될 거야. 됐어? 자, 그럼 원래 그냥 그래프 sin x 그래프를 그려보면 위로 하나, 맞지? 아래로 하나, 맞지? 위로 하나, 그 다음 뭐 아래로 하나 이렇게 쭉 가겠지. 맞지? 자, 그런데 우리는 이 값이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분의 1 사이래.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어디야? 여기 이쯤에 한 마이너스 1이 있겠지. 이렇게 마이너스 1. 맞지? 마이너스 1이 있을 거고 그 다음 어디? 마이너스 2분의 1이래. 좀 내려갈까? 이렇게 내려가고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이 얼마? 한 요쯤에 있겠지. 마이너스 2분의 1. 자, 우리는 마이너스 2분의 1을 찾기 위해서 어떠한 선을 하나 더 그어? 2분의 1을 긋지. 맞지? sin a 값이 2분의 1이 되는 거는 우리가 2분의 1은 특수각이잖아. 언제 2분의 1을 가져? 30도 맞지? 6분의 파이지. 그럼 이게 6분의 파이면 어디 여기 떨어진 거리를 중심으로 요만큼 6분의 파이지. 맞지? 자, 근데 우리는 그냥 뭐 원래 sin a 그래프 그렸으니까 한 주기가 얼마? 2파이고 한 주기 여기까지가 2파이고 여기가 파이지. 파이에서 왼쪽으로 6분의 파이 갔으니까 여기 얼마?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라고. 맞지? 그럼 여기는 얼마? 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지. 맞지? 여기는 얼마? 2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라고. 그리고 마이너스 1보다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 안 돼. 그럼 여기 점을 비워줘야겠지. 그럼 첫 번째 구간 여기에서 나오는 i라고 하는 건 맞지? 자, 우리가 sin a라고 하는 값에 대해서 첫 번째 우리는 a라는 값이 어디? 저기 우리가 어디? 만나는 구간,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고 마이너스 2분의 1 사이라고 하는 건 어디? 요만큼이잖아. 요만큼이고 따라서 우리는 이 구간 i에서 어디? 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부터 어디? 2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사이인데 이 점이 빠지지. 맞지? 그럼 이 점이 빠지면 가운데지. 얼마? 파이하고 2파이 사이 2분의 3파이지. 따라서 a 값이 얼마? 2분의 3파이가 안 돼야 된다고. 얘를 만족하는 x값 찾을 거야. 어떻게? A라고 하는 게 다시 돌려서 4분의 파이의 x라는 거지.
되지? 그럼 우리는 뭐 해주냐면 일단 식을 좀 정리해주자. 식을 정리하고 4분의 파이에 x를 대입하자. 맞지? 자, 그럼 뭐 식을 정리해보면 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니까 6분의 7파이 가 되고 a가 얼마? 4분의 파이 x. 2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는 6분의 얼마? 6분의 12에서 1 빼는 거 6분의 11파이. 맞지? 그 다음 a 자리 얼마? 4분의 파이의 x라고 하는 게 2분의 3파이. 자, 이제 다시 한번 풀어주면 양쪽에 파이분의 4를 곱해버리면 되지. 그럼 파이 파이 파이는 다 약분되고 여기는 6분의 7 곱하기 얼마? 파이를 나눠주고 4를 곱해버리면 되지. X가 되고 얼마? 6분의 11 곱하기 4. 그 다음에 파이 파이 약분되고 x라고 하는 게 얼마? 2분의 3 곱하기 4. 따라서 얼마? 여기는 6분의 4 7에 28 보다 x가 크고 6, 4, 6분의 44보다 작대. 그리고 x라고 하는 게 얼마? 4로 곱해줬기 때문에 2분의 3파이였지. 그래서 2분의 4, 3. 그러니까 2, 3은 6이지. 6, 6, 6. 여기가 얼마? 6이 아니래. 그럼 이거 사이에 있는 x라고 하는 게 뭐라고? 지금 자연수래. 어째 자연수 한번 보자. 6, 8, 4, 6, 뭐 얼마? 6, 4, 24, 6, 5, 30. 이게 4점 얼마 얼마지? 그다음에 6, 7, 42 맞지? 6, 7, 47 점 얼마 얼마네. 그럼 여기 사이에 있는 자연수라고 하는 건 5하고 6하고 7인데 그중 6이 안 된다고. 6을 제끼지. 그래서 1번인 케이스에 뭐가 나온다고? 5하고 7이 나온다고. 맞지? 자, 2번이야. 2번에서는 여기 한 구간이 있다면 이제 뭐 그 다음 한 구간 여기도 있지. 근데 그 다음 한 구간은 111 그래프 그려서 하려고 하지 말고 이 구간 자체가 얼마만큼 더 간 거야? 한 주기만큼 더 간 거지. 한 주기 얼마? 2파이만큼 더 간 거라고. 그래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원래 짜놓았던 이 구간에서 맞지? 각각에 대해서 한 주기 얼마? 2파이만큼 더 가버리면 돼. 됐어? 즉 어디? 이 값에다가 각각 2파이만큼 더 가버리면 된다라고 생각해버리면 되지. 즉 원래 있던 얼마? 6분의 7파이, 원래 있던 6분의 11파이에서 2파이만큼 더 가버리면 플러스 2파이 플러스 2파이 맞지? 그 다음에 그 사이에 4분의 파이의 x가 있겠지. 맞지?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아. 2파이만큼 더 가버리면 되지. 그래서 저기 있는 4분의 파이의 x라는 값이 얼마? 2분의 3파이에다가 플러스 2파이만큼 간 게 안 되면 된다고. 맞지? 그럼 뭐 여기는 2라고 하는 게 6분의 7파이 더하기 2라고 하는 건 6분의 12파이가 되고 4분의 파이의 x 그리고 6분의 7파이 6분의 11이지.
11파이 더하기 2파이는 6분의 12파이지. 맞지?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식 4분의 파이의 x가 얼마? 2분의 3파이 더하기 2파이라고 하는 건 2분의로 고치면 2분의 4파이로 고칠 수 있지. 식을 좀 정리하면 6분의 12 더하기 7이라고 하는 게 19파이가 되고 맞지? 여기는 4분의 파이의 x가 되고 6분의 11 더하기 12 하면 23의 파이가 되고 여기는 얼마? 4분의 파이의 x라고 하는 게 얼마? 2분의 3 더하기 4는 7파이가 되지. 자, 이제 양쪽에 파이, 파이, 파이는 다 떼어주고 4를 곱해버리면 되지. 6분의 4를 곱해버리면 4, 9, 36 곱하기 4 한 거야. 4, 9, 36 맞지? 4, 1은 4, 76이 되고 x가 6분의 4, 3, 12, 12 올라가고 맞지? 4, 3, 12, 11로 4, 2, 8, 9가 되지. 그 다음에 얼마? 여기다가 파이, 파이, 또 파이, 파이 없애주고 양쪽에 4를 곱해버리면 x라고 하는 게 얼마? 곱하기 4를 해버리면 2가 되니까 2, 7에 14. 그치? 14가 되면 안 된다고. 됐어? 자, 6분의 76이라고 하는 건 6, 1은 6, 16이니까 6, 2, 12. 맞지? 6, 38, 6, 12점 얼마 얼마이고 얘는 얼마? 6, 1은 6, 그 다음 32니까 6, 5, 30, 15점 얼마 얼마네. 그럼 이 안에 들어간 x라고 하는 건 뭐뭐 있어? 조금 올려버릴까? 조금 올려서 맞지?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가는 x라고 하는 건 맞지? X라고 하는 건 12점 얼마 얼마부터 15점 얼마 얼마니까 13, 14, 15인데 그 중에 14가 되면 안 된대. 13하고 15래. 맞지? 그래서 들어가는 게 5하고 7 찾았고 13하고 15래. 자, 그럼 이 과정을 계속 해야 되나? 아니지. 우리는 뭐 20 이하라고. 아마 지금 두 번째 하면서 13, 15, 20 근처까지 갔지. 아마 세 번째 하면서 세 번째 주기 하면서 아마 20을 넘어가겠지 생각을 하면 돼. 맞지? 지금 요 주기 했고 요 주기 한 거야. 그럼 그 다음 주기 하나 더 있겠지. 얼마? 4파이를 더해버리면 돼 이제. 근데 아마 요건 20이 넘어가겠다 생각하는 거야. 됐어? 세 번째야. 이제 뭐 우리는 6분의 7파이보다 4분의 파이의 x 그리고 6분의 11파이였는데 각각의 필요한 주기만큼 얼마? 플러스 4파이. 맞지? 플러스 4파이만큼 해보자고. 물론 여기 있던 a 값이 얼마? 똑같이 4분의 파이의 x라고 하는 게 얼마? 2분의 3파이 플러스 4파이가 아니면 되지. 이걸 한번 정리해보자. 맞지? 6분의 7파이 더하기 6분의 4, 6의 24 파이가 되고 오른쪽을 왼쪽을 정리하면 6분의 얼마? 31파이가 되지.
여기 4분의 파이의 x이고 같은 방법으로 얼마? 여기에 6분의 11파이 더하기 6분의 4, 6이 24파이가 되고 이 사이에 6분의 얼마? 6분의 35파이가 된다고. 맞지? 양쪽에 4를 곱해버리면 되지. 파이를 나누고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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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고 4를 곱해버리면 맞지? 6분의 4, 1은 4, 4, 3, 12. 6분의 4를 곱하면 4, 5, 20 이고 4, 3, 12. 맞지? 4, 1, 4, 4, 3, 4를 곱하면 4, 3, 12. 4, 5, 20, 4, 3, 12 하고 14가 되네. 맞지? 자, 그러면 여기서 6, 얘 값은 6, 2, 12, 20점 얼마 얼마고 얘는 6, 2, 12, 26, 6, 38, 23점 얼마 얼마네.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자연수량은 21, 22, 23일 거고, 맞지? 아마 여기서 나오던 게 아마 22일 거야. 허나 이 모든 것들은 20보다 크지. 그래서 뭐 3번이 안 된다고. 어차피 안 되는 거야. 맞지? 그래서 되는 거는 1번하고 2번 케이스 뿐이고 그 중에서 되는 거는 얼마? 여기 있던 5하고 7, 그 다음에 13하고 15라고. 됐지? 따라서 되는 거는 5하고 7, 13하고 15라는 거지. 얘네 합을 물어봐. 얘네의 합이라고 하는 건 위에 거 합쳐버리면 12가 되고 밑에 거 합쳐버리면 28이 되고 얘네 둘 다시 합쳐버리면 얼마? 40이 된다라는 거지. 됐지? 따라서 뭐 답은 1번이라고. 됐나? 됐지? 끝.